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북도 음성군 금왕읍 오선리 오선일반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단층 공장창고 매매 물건입니다. 본 매물은 직접 사용하는 실수요 기업, 임대수익을 고려한 투자 목적 기업 모두에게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매매 임대수익 구조를 동시에 갖춘 산업단지 공장창고입니다. 입지 및 기본 개요. 소재지 충청북도 음성군 금왕읍 오선리. 용도지역 일반공업지역. 구조 일반 철골구조 단층 공장창고. 사용 승인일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. 입지 특징. 금왕 아이씨 인근 수도권 충청권 물류 접근성 탁월. 계획형 산업단지 업종 민원 리스크 최소화. 제조 가공 물류 보관 기능 모두 적합한 입지. 매매 구성 및 활용 전략. 본 매물은 두 개 동씩 분할 매각 또는 네 개 동 전체 매각 등 선택 매입이 가능하며 각각 안정적인 임대 수익 구조까지 확인된 상태로 매수 활용 전략이 매우 명확한 공장창고입니다. 가동 나동 공장창고. 매매 조건. 매매 금액 오십오억 원. 토지 건물 규모. 대지 면적 약 육천칠백이십칠 평방미터 약 이천삼십오 평. 건물 연면적 합계 약 팔백구십오 평. 가동 약 사백사십칠 평. 나동 약 사백사십칠 평. 임대수익 참고사항. 보증금 일억 원 월세 삼천팔십만 원 수준 임대되어 있습니다. 실사용 임대 또는 가나동 임대 시 안정적인 현금흐름 확보 가능. 다동 라동 공장창고. 매매 조건. 매매 금액 오십오억 원. 토지 건물 규모. 대지 면적 약 천구백팔십칠 평. 건물 연면적 합계 약 팔백구십오 평. 다동 약 사백사십칠 평. 라동 약 사백사십칠 평. 임대수익 참고사항. 보증금 일억 원 월세 삼천팔십만 원 수준 임대 가능. 실사용 임대 또는 다 라동 임대 시 안정적인 현금흐름 확보 가능. 분할 활용 또는 장기 임대용 공장창고 자산으로도 매우 적합. 이 공장창고 매물이 주목받는 이유. 이천십구 년 준공 노후 리스크 적고 관리 상태 우수. 단층 공장창고 물류장비 반입출하 동선 최적. 산업단지 입지 장기적인 자산 안정성 확보. 분할 매각 가능 자금 운용 및 투자 전략 유연. 임대수익 검증 매입 즉시 수익 구조 설계 가능. 매매 및 임대 상담 안내. 부동산 중개법인 경기부동산주. 대표 공인중개사 이승찬. 공삼일 팔공공삼 오공공일 공일공 칠오육육 구구오팔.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